커버낫 오만 삼천 원 구매하려는 이유, 회색 맨투맨 필요해서 구매하려는데 비바랑 커버낫 중에 궁금하다고 합니다. 남친룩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쌉 무난. 이거는 그냥 어떻게 고르는 거냐면 너 비바가 좋아 커버낫이 좋아 해서 그냥 둘 중에 고르는 거야. 그냥, 그냥 똑같아. 그냥 솔직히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여기다가 비바 스튜디오 로고 써도 사람들 깜짝같이 속을걸 다? 디자인은 그냥 그 정도로 거의 흡사하고 그냥 기본이라 이건 제가 뭐라 해드릴 말이 없어요. 그냥 똑같아. 아, 그냥 이렇게 정해줄게요. 나는 청바지에 면바지를 좋아한다. 그러면 커버낫 가시고, 나는 슬랙스를 좋아한다 하시면은 비바 스튜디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냥 똑같아. 엠블러. 솔직한 내 의견. 이건 되게 귀여운데 여기 아래 써인 이게 뭔가, 뭔가 조금 좀 살짝 좀 생뚱맞은 느낌이 살짝 들어. 그냥, 그냥 내 의견이 딱 뭐냐면 프린트만 따지고 보면은 아까 이거 있잖아. 이 곰돌이랑 그거 중에서 이게 훨씬 더 귀엽거든, 프린트는. 근데 얘는 보면은 곰돌이 뒤에 이런 걸 썼잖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그냥 이 피, 이 글씨체로 여기다 딱 아래 그냥 자수한 거고, 자수랑 같이 된 걸 보면은 이게 낫고, 그걸 떼고 그냥 이 곰돌이만 보면 이게 훨씬, 이게 나는 훨씬 낫거든? 뭔가, 뭔가 좀 뭔가 이렇게 들어갔으면 훨씬 낫지 않았을까? 이런 거는 괜찮은, 차라리 이게 나은데? 이거는 조금 폴로베어 느낌도 아니고 그냥 이게 더 나은데? 저는 제 취향을 고르면은 그냥 굳이 난, 난 이게 더 나아. 그 제가 봤을 땐 난 이게 더 뭔가 귀여운 느낌으로 캐주얼 할 땐 난 이거 이쁜 것 같아. 차라리 나라면은 요걸 더 추천드려요. 저거는 좀 별론데 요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브랜드 몰라요. 어떤 퀄리티인지 모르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면서 꼭 브랜드 후기나 어떤 식으로 평균적인 퀄리티인지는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구매하세요. 디네댓. 아, 이거는 색만 다른 거네. 이거 제가 그때 한번 리뷰했었죠. 이건 위에랑 의견이 똑같아요. 근데 컬러만 그레이 컬러라 그냥 뭐 캐주얼 스트리트? 스트리트 이런 쪽 입는 분들한테 괜찮아. 검정보다는 좀 더 오히려 색 자체만 보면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검정은 진짜 기본인데 이건 로고랑 같이 이런 컬러 톤 비교했을 때 봐도 이게 더, 색만 보면 이게 더 예뻐. 대신 좀 뭔가 뻣뻣하고 맨살에는 못 입을 느낌이에요. 그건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허닛. 후드티에 보풀이 다 일어나고 하나는 후드가 없어서 입으려고 하는데 어떤가요? 솔직히 이런 게 다 그런 거잖아. 브랜드 로고로 여러분들이 플레이하 그런 하는 거잖아. 근데 이런 거 솔직히 그냥 살 거면은 눈에 익은 거 사는 게 나아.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냥 클 싫어도 그냥 비바나 커버나 사는 게 나아요. 눈에 익은 거. 아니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차라리 이런 게 뭐 귀엽게 프린트라던가 이렇게 들어간 걸 사거나 그게 나아. 이게 뭔가 예쁘게 들어가지도 않는 제 개인적인 기준에 그래서 솔직히 좀 애매해. 가격이 삼만 원 진짜 맥시멈 가격이라서 저거밖에 못 사서 보라색을 꼭 사고 싶다 하시면 어쩔 수 없긴 한데, 저라면은 그래도 조금 더 한 이만 원 정도 투자해서 신상 나온 것 중에 이런 컬러? 뭐 아니면은 잘 찾아봐서 살 것 같아. 뭔가 좀 애매해. 자, 그 다음에 준 이네가와 나이트클럽 스트리트로 입고 싶어서 이십만 원이라 디자인도 유니크하고 색감도 이쁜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브랜드를 몰라서 가격대가 얼마가 적당선인지는 모를 것 같고요. 요거 입고 다니면은 나 솔직히 이거 뭔지 모르거든? 브랜드 처음 솔직히 나 처음 들어봐. 어떤 브랜드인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딱 이거만 보면은 이거 입고 다니면은 그게 뭔데 이 씹덕아 이 소리 들어. 키드밀리가 입고 있던 거야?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드릴게요. 여러분, 키드밀리가 이런 거 입는 거랑 여러분이 입는 거랑 완전 달라. 여러분들이 키드밀리야? 아니잖아. 이런 거 차라리 곰돌이가 나아. 여러분들이 키드밀리 아니잖아. 키드밀리님은 그런 아웃핏이라던가 뭐 스타일링이 전체적으로 다 되니까 이런 걸 입어도 그런 식으로 소화가 되는 건데, 그냥 일반인 이거 입으면 그냥 내다십이야. 진짜로 키드밀리님처럼 잘 입을 자신 있으면 구매하셔도 되는데 저는 추천 안 할 것 같아. 어, 하지만 씹덕 존중합니다. 저주, 저도 옷에서는 씹덕일 수도 있어요. 저도, 저도 어떻게 보면은 옷, 옷은 진짜 병적으로 많이 사니까. 어, 그 다음 거 커스텀 어클락. 깔끔한 코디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세컨드 모노로그. 그냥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뭐 컬러도 그렇고 워싱 들어간 느낌이 괜찮긴 하거든? 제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자면 기본 요게 뭔가 자수 로고 들어가는 거 이런 게 브랜드 그런 게 없으면은 그냥 보세 느낌이 날 수 있어. 근데 일단 옷 자체는 그냥 보면은 무난한 것 같긴 하거든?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잖아. 저번 거 critic이 좀 그렇게 많이 나왔잖아. critic이 좀 어떤 게 있었냐면 브랜드 로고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거는 그냥 솔직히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떤 거냐면 그냥 보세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래요. 뭔가 브랜드 로고가 이렇게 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진짜 artwork가 예쁘거나 자수라던가 뭐 photograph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게 진짜 예쁘게 잘 들어가면은 좀 사도 되는데 뭔가 딱 이런 게 그런 거야. 세컨드 모노로그 이런 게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그냥 보세 느낌인가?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아크네도 옛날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왔거든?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왔단 말이야. 이런 거 뭐 Spectacular Sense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왔어 예전에. 솔직히 요즘에 이렇게 나온다고 보면은 그냥 뭔가 좀 보세 느낌이잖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예뻐. 이런 거는 괜찮아. 이런 거는 뭔가 artwork가 귀엽고 보면은 제가 좀 뭔가 사는 딱 그 기준이 딱 이런 거야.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프린트 워크 잘 예쁘게 되어 있고 브랜드 로고 조그맣게 들어가 있거든? 이런 게 있으면은 그냥 괜찮지 않나? 유퍼스트 이런 거는 이때 당시에는 이런 식으로 프린트를 안 써서 되게 좀 뭔가 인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이 뭔가 이런 거는 artwork가 뭔가 없었던 느낌이 아니라 그냥 흔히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잘못 입으면은 보세 느낌이 날 수 있어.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맨투맨 보면은 여러분들이 막 괜히 막 클론 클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브랜드 달려있는 게 괜찮은 이유가 이런 그런 게 있어요. 좀 솔직히 좀 애매해. 그냥 사도 되긴 하는데 저라면 좀 안 살 것 같아. 좀 애매해.
브랜드 크리틱. 이거 뭐 이게 뭐 많아야 얘들아? 그 아키라 뭐 그걸로 패러디해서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어떤 분이 그걸 나한테 물어봤, 물어봤거든? 아니 슈프림에서 이거 나왔었는데 크리틱에서 나와서 카피한 거 아니에요? 하는데, 일단은 제가 이거를 이거 뭐 아키라 맞나요? 그 라이센스를 따와서 한 건지 그냥 막 이렇게 패러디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 범주까지는 내가 어디가 허용되고 어디가 허용 안 되는지는 모르겠어. 어디까지 프린트를 패러디를 해도 되는지. 일단은 근데 그건 그건데, 제가 하나 여러분들한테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슈프림이 판권을 산 게 아니잖아. 저 그 로고에. 이거는 다 따라서 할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이런 artwork로 해서 디자인하는 거는 다른 브랜드도 다 할 수 있는 거야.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라이센스 관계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는데, 그냥 이거는 그 고전 그 명장이라는 걸 썼으니까 그냥 일단은 프린트 자체는 그냥 예쁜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트래블. 기본색이 too much 하지 않을까 할인해서. 아 근데 나 솔직히 나 트래블 사봤거든? 제가 그때 샀을 때 그냥 그랬어. 그러니까 뭔가 가격 대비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뭔가 이 가격대 느낌에 딱 그랬어요. 그래서 솔직히 나는 이거는 좀 애매하다고 보-. 그냥 뭐 싸서 한 이만 원대 이런 자수까지 해서 그런 느낌으로 살려면은 뭐 그냥 뭐 싼 맛으로 그냥 사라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저라면 컨텐츠는 안 넣어요. 그냥 그 느낌이야. 프라이 육만 삼천 원. 후드티 하나도 없는데 주황색으로 하나 입어보고 싶어서라고 하고. 근데 이거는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막 이것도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뭔가 artwork가 화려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물론 뒤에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게 있긴 한데, 솔직히 일단 뒤에 이렇게 들어간 게 솔직히 내 스타일은 아니거든? 앞에 이렇게 브랜드 이렇게 딱 가로쳐가지고 들어간 것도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차라리 이거 없이 이것만 썼으면 더 나았을 것 같은 느낌? 주황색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시는 거면 주황 색깔 후드 많을 것 같거든? 그래서 주황색 후드를 다른 걸 찾아보시면 어떨까? 여러분 제가 하나 여러분들 얘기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클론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 이런 디자인? 그리고 솔직히 슈프림도 다 이런 디자인이야. 팔라스도 다 이렇고. 왜 그런 줄 알아? 그게 예쁘니까 그런 거야. 그게 예쁘고 그냥 무난하니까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 막 프레-, artwork가 막 들어가는 프린트물이 아니라 기본 로고 플레이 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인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다? 그냥 예쁘니까 그래. <laughs> 마그리드. 그래, 야, 이런 게 이런 이유가 있다니까 얘들아. 진짜 이런 이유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가슴 이렇게 딱 하는 거. 그래서 아무튼 기본 로고인데 이거 말고 난 다른 게 더 예쁘던데. 제가 그때 이번에 영상에서 이거 후드 버전 안 나오나? 어, 나오는데요? 이거, 이거 사면 안 되나? 나 이게 더 나은데? 앞에가 조금 밋밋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그냥 조그맣게 적당하게 딱 들어가서 어차피 잘 보이고, 뒤에도 이렇게 브랜드 로고가 들어갔는데 나 이거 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 괜찮더라. 그리고 이거 색감이 잘 나온 것 같아. 어, 이거 그냥 이런 기본 로고는 제가 그냥 앞으로 그냥 딱 말할게요. 여러분들 이 브랜드 좋아하면 사세요. 근데 뭔가 내가 굳이 산다면은 뭔가 이런 거가 더 낫다. 난 저라면 여기서는 이거 고를 것 같아. 집시 사만 사천 원. 기본 다크 그레이 맨투맨 하나 사고 싶은데, 아, 이것도 그냥 그러지. 비바류인데 좀 필기체 느낌으로 들어간 거잖아. 뒤가 좀 크긴 하다. 한 요 정도였으면은 진짜 무난했을 것 같거든? 이 뒤에 이 들어가는 프린트가 딱 요 정도 크기? 한 좌우로 삼 센티미터씩 잘랐으면은 진짜 그냥 싹 무난이었을 것 같긴 한데, 그럼 좀 크기가 좀 작아졌겠죠? 솔직히 저라면은 비바 살 것 같아요. <laughs> 필기체가 앞에는 괜찮거든? 앞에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가슴에 들어가는 거는 괜찮은데 뒤에 크게 들어가는 거는 좀 뭔가 그냥 잘 모르겠어. 그래서 앞에까지는 괜찮은데 뒤에는 잘 모르겠다. 차라리 산다면 요렇게 나오는 비바나 커버나 그런 데 걸 살 것 같아. 헤디 칠만 구천 원 할인 가능. 아, 헤드구나. 뭔가 이런 거 차라리 이런 걸 사. 얘들아, 흔한 거 싫지? 이런 거 사. 이런 거 로고에다 막 이렇게 막 했잖아? 이런 거 사. 너네가 클론 싫고 흔한 거 싫으면은 이런 거 사야 돼, 디자인을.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솔직히 그냥 냉정하게 딱 말하면은 헤드라는 브랜드 로고가 패셔너블하게 딱 입었을 때 우와, 저 로고 때문에 예쁜데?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로고 이렇게 섞은 거 있잖아? 이런 거라던가 이런 거? 이거 자체는 예뻐. 그냥 여러분들이 이런 거 싫잖아? 야, 나는 야, 너 너무 흔한 거 클론 싫어. 그럼 이런 거 사세요. 이거는 그냥 로고랑 이런 거 조화라던가 이런 거 믹스한 거 뭐 자수 박은 거 이런 거 예쁘거든? 보면은? 솔직히 좀 브랜드가 제가 선호하는 브랜드는 아니라 브랜드 로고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믹스된 건 솔직히 예뻐. 제가 여태까지 여-, 오늘 봤던 로고 브랜드 있잖아, 로고 티셔츠? 그 중에서 헤드가 제일 예뻐요. 저 뭔가 들어간 느낌은 뭔가 솔직히 좀 여기다가 나이키 이런 거 있었으면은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해. 네. 근데 아무튼 그냥 디자인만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본 것 중에서는 로고 중에서는 이게 제일 낫습니다. 브랜딩이 왜 중요하냐면 사람들이 그냥 딱 보고서 느끼는 그 느낌이 있거든? 어? 아디다스? 좀 운동복 느낌? 어, 나이키? 어, 좀 그래도 뭔가 패션 쪽으로도 좀 뭔가 통용되는 느낌? 그런 게 있잖아. 솔직히 좀 헤드 하면은 그냥 뭔가 좀 운동복 이런 느낌이 강해. 뭔가 어, 패션 쪽에서도 잘 나오고 의류 쪽에서 예뻐 핫한 느낌이야. 뭔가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야. 솔직히 브랜드까지 따진다면은 솔직히 추천하기 좀 힘들죠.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냥 들어간 거, 프린트 들어간 거 그런 것만 따지면 예뻐. 후드 집업에 해도 괜찮을까요? 에인트 크랙. 학원 다닐 때 생존용으로 입으려고 아, 롱패딩이 싫어서 산다고 합니다. 이거는 하나 확실한 게 남성은 좀 그래. 내가 알고 있기로 이분이 여성분이거든요. 음, 이분은 괜찮아. 이분은 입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거든. 근데 우리 남성분들은 저건 입지 말자. 저건 너무 바야바 같을 것 같고요. 이분이거든. 이분은 입어도 키도 크셔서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좀 <laughs> 내가 입으면 딱 이 느낌인데, <laughs> 내가 입으면 제가 덩치가 오져서 딱 입으면 이 느낌으로 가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마른 남자나 여성분들 입기에는 그냥, 그냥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아이템 자체가 엄청 예쁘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가격대가 구만 구천 원? 가격대가 좀 나가긴 하네. 내가 입은 백방 이런 <laughs> 느낌일 듯.
<laughs> 내가 입었을 때 그냥 무조건 백 퍼센트 이거다. 램 바이디. 비바 로고 맨투맨이 있는데 겹칠까봐 고민이라고 합니다. 음, 앞에는 좀 그냥 깔끔한 그런 로고 느낌이고 뒤에 이렇게 크게 들어간 거네. 근데 대, 내가 이거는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엄청 유명한 브랜드에서 이미 막 빵 떴던 거는 어떤 막 다른 브랜드 나오면 다 그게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제가 솔직히 그냥 이거는 다 얘기하잖아요. 아까 말했지? 더스트도 발렌시아가 그 느낌 난다고. 이거는 좀 살짝 우영미 로고 느낌이다. 그걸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뒷면 같은 경우는 그냥, 그냥 나쁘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들어간 것 같아. 아까 봤던 집지에서 나온 프린팅보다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앞에 로고가 우영미 로고 느낌이 나는 게 신경이 안 쓰인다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게 신경 쓰이면은 조금 비추드립니다. 제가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오늘 이렇게 설명충이 되지? 이게 맨투맨을 하니까 설명이 되게 많네. 아크네에서 이모지 잘 잡았죠, 여러분. 아크네에서 이모지 잘 잡았잖아? 그래서 지금 막 국내 브랜드에서 막 이렇게 뭐 스마일 뭐 이런 것도 나오고 막 그냥 뭐 이런 거 다 다양하게 나와. 얼굴 모양 다 나와요. 그러면 그냥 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다 아크네 느낌이야. 아까 내가 폴로베어 말했지. 곰 나오면은 그냥 다 폴로베어 느낌이야. 뭐 그냥 여우 키친에 잘 잡았지. 근데 여우 나오면은 다 그런 키친의 느낌이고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런 게 저는 조금 신경이 쓰여서 앞에 여기, 여기 좀 그런 느낌이 나서 뭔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뭔가 그런 게 그냥 뭐 이렇게 좀 다른 쪽으로 해서 됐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근데 앞에 로고만 괜찮으면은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 근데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는 앞에 로고가 그렇게 선호되진 않. 웬 아이디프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고요. 내가 얘들아, 내가 한 번 더 말할게. 얘들아, 클론이라서 싫다고 하잖아? 브랜드 로고 그냥 들어가는 게 뭐가 더 낫습니까? 이거 그냥 다 똑같은 거 쓰고 뭐 그냥 다 그게 이유가 있어. 제가 하는 말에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이렇게 들어간 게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뭔가 예쁜데? 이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야. 뭔가 차라리 나는 기본 맨, 맨투맨 살 것 같아. 너무 뭔가 저 로고 배치가 개인적으로 선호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런 게 다 이유가 있어. 그냥 그런 것들이 많이 안 바뀌고 다 막 거기서 나오고 막 아치 로고 막 다 나오고 이런 게 다 이유가 있어. 고샤 삼십오만 오천 원 flex 해보려고. 아, 이것도 끈이 없네. 쌉 극혐이네. 아니 자꾸 후드에 왜 끈을 빼지? 이거 쌉 극혐인데 진짜? <laughs> 아니 저는 솔직히 후드 스트링충이라 난 이거 없는 거 되게 불편한데? 그리고 요거는 레이어드 된 건데 오류거든? 레이어드가 예쁘게 된 느낌이 아니라 존나 이상해. 뭔가 그냥 뭔가 그냥 밸런스가 다 안 맞는 느낌이야. 오버핏인데 뭔가 뭐 너무 몽글하게 나와. 그리고 여기가 너무 몽글죠? 뭔가 이상해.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모델 착샷이 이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이 비율이 솔직히 저는 호는 아니네요. 제가 고샤 의류 몇 개 있는데 그런 거는 되게 좋아하거든?
요거는 쌉 불호. 십팔 에스에스네. 옛날 거잖아. 에이, 옛날 거라서 이랬나 보다. 차라리 단품이 더 낫고 레이어드 된 그런 뭔가 핏 나오는 게 요즘도 레트로를 입긴 하는데 너무 레트로한 느낌이야. 핏만 조금 레트로하게 느-, 나오는 느낌? 뭐 이렇게 그냥 그런 소매막 이런 느-, 그런, 그런 느낌이랑 살짝 조금 레트로한 느낌으로 이런 거 그냥 괜찮은데, 이거는 그냥 의류도 그렇고 뭐 레-, 그냥 너무 좀 레트로하고 좀 조-, 뭔가 좀 별로 지금 봐서. 플렉스는 이제 말립니다. 삼십오만 원 주고 이거 살 바에 차라리 아크네 위에 있는 거 그거 삼만 원 더 보태가지고 이거 사세요. 이거 삼만 원 보태가 보태가충 나옵니다. 삼만 원 보태서 이걸로 사세요. 삼십팔만 원이죠? 좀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스트리트로 입을 거면은 차라리 킹덕티가 나아. 차라리 킹덕티. 왜냐면 저거는 그래도 키드밀리님이 입었으니까 팬분들이 그렇게 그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고 저는 몰랐지만요. 그 다음 피어 오브 갓. 이거는 그냥 쌉 무난 박지죠. 피어 오브 갓 이거 팍선 콜라보하는 것들 라인 아닌가? 이거 피어 오브 갓 팍선 이거 나 예전에 한번 있어봤어. 메탈리카 느낌을 해가지고 그 나온 거 있잖아. 그거 있어봤는데 엄청 오버핏 그냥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가슴에 이거 에센셜 입고 뭐 없는 거잖아요. 로고 후드야, 로고 후드. 그냥 기본 로고 후드라 십만 원 주고 사는 거면은 뭐 브랜드라던가 이것도 핏이 엄청 오버핏으로 막 이렇게 난 그때 잘 떨어졌던 걸로 기억하거든. 이건 사도 좋아요. 브랜드가 어느 정도 브랜드 그런 것도 있고, 이건 좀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구매할 만한 값어치 있습니다. 아직도 피어브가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서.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맨투맨 후드 궁금해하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 번씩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드렸고요. 지금 안 나왔는데 예쁜 것들이 좀 몇 개 있거든? 그래서 그거는 제가 추석이 지나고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로 찾아볼 테니까 그거까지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는 굉장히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